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수원시민 여러분, 이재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수원시의회 국민의힘 대표의원 유준숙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대내외적인 상황으로 불확실성이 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의힘은 지난 지방선거 당시 시민들께 약속했던 공약들이 완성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아가 집행부의 잘못된 행정에 대해서는 견제와 대안책을 제시하여 시민들의 기대에 부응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 국민의힘은 다음의 사항들을 약속드립니다. 첫째, 시민의 세금이 올바르게 사용되도록 집행부를 꼼꼼히 견제하고 감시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예산 편성, 편성과 집행 행정 과정에서 발목 잡기식 삭감이 아닌 이제까지 해온 대로 불필요한 지출 요소를 철저히 분석하고 시민 참여를 확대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시민에게 실질적 혜택을 줄 수 있는 사업에 집중 투자되도록 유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산 집행 과정에서의 부실 운영이나 목적외 사용 사례를 철저히 점검하고 필요시 강력한 감사와 시정 요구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한편 집행부에서는 예산을 편성하고 운영할 때 의회의 동의와 협조를 구하는 절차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시민의 삶을 더 행복하고 편안하게 만드는 조례를 제정하겠습니다. 지방의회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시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그 요구를 바탕으로 시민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조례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시민 중심과 지역 상생이라는 가치를 바탕으로 일자리, 복지, 안전, 교육, 환경 등 시민이 실생활에서 체감할 수 있는 조례의 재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셋째, 이 모든 것이 기본이 되는 의원의 역량 강화를 추진하겠습니다. 지방의회는 빠르게 변화하는 시민들의 요구에 부응해야 합니다.
따라서 지역 문제 해결과 정책 수립 과정에서 지방의회의 역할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으며 그 중심에 있는 지방의회 의원의 역량 강화는 시민의 삶, 삶의 질 향상과 지역 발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국민의힘은 전문성 강화를 위한 교육과 연수 지원에 힘쓰겠습니다. 특히 빠르게 변화하는 행정 환경과 법령에 대응하기 위해 의원의 정책, 전문성과 입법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 교육 프로그램과 연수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의원들이 더욱 심층적인 정책 연구와 입법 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정보 제공, 자료 분석, 법률 자문 등 의정 지원 시스템을 강화하겠습니다. 넷째, 수원시의회의 종합 청렴도 상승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청렴은 공직자에게 구-, 요구되는 기본적인 도덕성이자 시민의 신뢰의 출발점입니다. 우리 수원시의회는 이천이십삼 년 종합청렴도 평가 결과 오 등급이라는 저조한 성적에서 이천이십사 년 삼 등급 삼, 상승한 이 등급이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는 수원시의회가 변화와 혁신을 통해 신뢰받는 의회로 거듭나고 있다는 중요한 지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청렴은 한 번의 평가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한 가치이자 시민 여러분과의 약속입니다. 앞으로 모든 의사결정 과정을 적극적으로 공개하고 시민과 소통하여 시민들께 불신과 의혹에, 의혹을 느끼지, 느끼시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의원과 직원 모두가 청렴 실천의 주체가 되어 더 높은 청렴도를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자유민주주의의 가치 수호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다양한 변화와 도전 속에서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더욱 굳건히 지켜내야 할 중요한 시점에 서 있습니다. 지방의회는 민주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지역사회의 안녕과 발전을 도모하는 중요한 민주적 기구로서 자유민주주의의 최전선에서 그 책무를 다해야 합니다. 따라서 자유민주 시민교육을 활성화하고 이를 위해 필요한 사항을 적극 지원하여 수원시민이 세계 시민이자 자유민주 시민으로서 지녀야 지녀야 할 권리와 책임의식을 함양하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수원시민 여러분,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마주한 국내외 경제 여건과 도전 과제는 결코 쉽지 않지만 우리 모두가 함께 한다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수원시의회 국민의힘은 중앙정치를 대변하는 의회가 아닌 수원시민을 대변하는 진정한 지역 정치를 실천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원시민의 행복과 수원시의 미래를 위해 항상 앞장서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사랑하는 수원시민 여러분, 의회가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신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을사년 새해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며 바라던 모든 일을 이루는 희망찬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